이번 것은 성일종 조한기. 이건 박사님이 다 읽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 볼게요. Yes no로만 볼게요. 성일종 이자는 정치 다시는 하면 안 돼요. 성일종이 당선된다. 아, 근데 선거 리딩을 하니까 너무 다 나쁘게 나와요. 좋게 나오질 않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치열해서 그럴 거예요. 치열하고 공격하고 막 못된 짓들 하고 이래서 그래요. 성일종이 당선된다. 굉장히 열심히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법적으로 문제 생겨요. 비밀 터져 나와요. 또. 비밀 터져 나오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크게 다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채신을 다 잃어버리고 자기의 음, 패배하게 되는, 아니면 다른 사람을 죽도록 끝까지 끝까지 이기겠다는 그런 사악한 마음을 가지고 못된 짓을 한다든지 지가 꼼짝 못하게 돼요. 이 사람은 이길 확률이 사십 퍼센트예요. 이제 조한기 그 사람 꼴 볼게요. 이 사람이 그 서산 태안에서 국민의힘 태안군 당원들이 국민의힘을 탈당해서 입당을 결의했대요. 뽑아주기 위해서. 친일 본색을 잘라버리겠다고. 우리 국민을 너무 무시하고 오염수 받아들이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조한기가 이긴다. 조한기가 이긴다. 아, 이 사람 운세도 안 좋아. 미치겠네. 이겨야 되는데. 하여간 민주당이 크게 이겨야 돼요. 나중에 싸울, 싸울 때 싸우더라도. 조한기가 이긴다. 하, 다 안 좋으네. 제가 볼 때 경쟁이 너무 심해서 그런가 봐요. 진짜. 조한기가 이긴다. 아, 이 사람이 이기네. 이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 예, 이 사람이 이겨요. 엄청 경쟁이 심해요. 엄청 심하고 막 한쪽에서는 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승리는 이 사람이 해요. 어, 조한기가 이겨요. 송영길, 조한, 조인철, yes, no로만 볼 거예요.
송영길 의원이 너무 운세가 안 좋아요. 너무. 송영길, 조인철. 제가 운세를 자꾸 봤기 때문에 이거 자꾸 물어보면 안 돼요. 아휴, 뒤에서 이렇게 죽이려고 드니. 뒤에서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변희재이거나 또 딴 사람들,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것도 이기나? 조금 희망을, 아, 한 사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찬스예요. 경쟁이 되게 심해요. 조인철? 조인철이 누구야? 이 사람도 돈 욕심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조인철. 얼굴을 보니까 본 기억이 나네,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인상으로 보면 송영길 대표가 훨씬 낫죠. 백 번 낫죠. 비교가 안 돼요. 그냥 조인철이 이긴다. 아휴, 이거는 Emperor 카드인데 조인철. 또 코트 카드. 이자가 이겨요. 아휴, 이자가 이기는 걸로 확률이 좀 높아요. 이자가. 조인철이. 이 사람 이거 수박 아니에요? 이번에는 김영호하고 박진. 제가 마음이 급해서 그냥 yes no만 볼게요. 계속 다. 이름을 다 쓰니까 대표 그냥 송영길, 이 사람 왜 이렇게 해서 올릴게요. 박진, 박진하고 김용, 김영호. 박진이 당선된다. 이건 윤한용이에요. 윤한용. 볼 것도 없어요. 이거는 콜카스니까. 첫 카드가 그 카드예요. 도와주, 도와주겠죠. 제가 지금 박진이라 그랬나요? 김영호라 그래. 박진인 본다 그랬죠. 박진이 당선된다. 또 콜카스. 박진 당선된다. 이자 운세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떤 어, 숨겨놨던 진실 드러나요. 진실 드러나고 터져나와서 법적인 문제 생길 수 있고 조사받으러 갈 일이 있고 이길 수 있는 확률은 한 사십 퍼센트? 이게 심리적인 거예요. 이쪽, 이, 이것들 구감당 퍼센티지는 낮게 나와도 되게 많이 나온 것 같고 막 그래요. 느낌이에요. 우리 거는 잘 나와도 막 이렇게 보이고 저것들이 더 나쁘게 나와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하니 그러면 안 되는데 아주 좋은 건 아니네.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하여간 김영호를 볼게요. 김영호, 김영호, 김영호가 이긴다. 김영호가 이길 확률이 더 높아요. 그리고 이 사람 해외 나가요. 해외 나가고 일을 배우게 돼요. 그리고 이 사람은 새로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그런 운세예요. 운명이 좋게 이 사람 운세 나쁘지 않네. 그때 뭐라고 제가 했어요? 김영호 그때 보지 않았나요? 이 사람이 될 거예요. 한 육십 퍼센트 찬스예요. 이 사람은. 박진. 뭐 이천수 사월 일일 만우절서부터 대통령이라는 놈이 나와서 생쇼를 하고 코미디 쇼를 하고 뭐 대못을 받고 관에다가 대못을 꽝꽝꽝 받고 들어갔는데 뭐가 되겠어요. 송기호, 배현진.
서울 지역인가 봐요, 이게. 송기호 이긴다. 이렇게 국민들의 마음이 돌아섰을 때 빨리 이겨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절대로 실망을 시키면 안 돼요. 국민들을 배신했어요. 문정, 문정부에서. 절대로 그런 일이 또 있어서는 안 돼요. 그렇게 했다가는 민주당 영원히 퇴출당해요. 진짜로. 내가 이거 장담할 수 있어요. 자기들은 열심히 일한다고 했지만 일한 게 완전히 배신을 한 거예요. 정치적으로. 눈 가리고 아웅한 게 너무 많고. 그러니까 민주당 지, 극성 지지자들은 다 좋아했죠. 물론 문재인을. 그리고 문재인 민주당 좋아하고 막 그러지만 사십 퍼센트가 투표를 아예 안 했다는 것은 그나마도 이재명 마지막에 가서 일주일 전쯤부터 사람들이 마음을 조금 돌려서 그나마 삼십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투표 안 하려고 했던 사람도 많았단 소리예요. 그런 짓을 다시는 하면 안 돼요. 국민들한테. 믿어준 사람들에게 그렇게 대, 대못을 받고 등에다 칼 꼽고 이, 이런 짓들을 이제는 벗어나지 못해요. 그따위 짓들로. 또 삿된 짓 하려고 또 기어들 들어오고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운세가 안 좋네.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송기호가 된다. 송기호. 아, 이 사람 운세 안 좋은데요. 송기호는 운세가 안 좋아요. 돼야 되는데 그래도. 내가 어, 다른 잠깐만 배현진이 더 나쁘면은 어, 배현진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배현진 운세가 되게 나빠야 돼요. 배현진. 배현진이 된다. 배현진이 된다. 배현진 운세가 더 좋으네. 아, 배현진이 이기나 보다. 배현진이 이기나 봐요. 배현진 요, 요거, 요거 이기면 안 되는데 요 싸가지 없는 거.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얘가 이긴다 해도 얘도 골로 가요, 나중에. 이기는 운세 같이 보이는데 뭔가 끝장이 난다고요. 아, 이런 경우는 카드로 한번 봐야 돼요. 국힘당은 완전히 끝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것들이 이천십육 년도에 사라졌어야 되는 당이에요. 그런데 윤한홍이라는 자를 대통령 만들어주는 바람에 민주당에서 만들어줘서 다시 생명줄을 이어준 거예요. 아이비를 꽂아줘가지고. 그렇게 해서 국민들을 배신한 거예요. 그리고 뭘 도와준다고 뭐하러 겨나오고 있어요? 안 반가워요. 도와줄 때는, 도와줘야 될 때는 도와주지도 않다가 뭘 한다는 거야. 하지 말라고 제발. 왜냐면은 문재인, 임종석 이런 사람들 나와서 설치고 다녀봐야 민주당만 좋아해요. 중도하고 보수 더 치를 떨어요. 그래서 내가 그 도와주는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잊혀지고 싶다 그랬으면 그냥 잊혀져요. 말로는 A, A, A 그러면서 B, B, B 이런 행동을 하지를 말고. 제가 말은 믿지 말라 그러잖아요. 행동만 보지. 전 항상 행동만 보는 사람이에요. 제 철칙이 그거고 철학이 그거예요. 사람들이 하는 말은 너무 가볍고 경박해요. 말이 행동이 따라오지 않는 말은 빈술에 요, 그냥 깡통이에요. 조기호, 아 송기호, 송기호, 기호. 아휴, 운세 안 좋구나. 아이, 그러니까 흐름이 아무리 이래도 자기 본인 운세가 안 좋으면, 아휴, 이 사람 힘들겠다. 힘든 거예요. 아, 이 사람 안 좋은 일 너무 많아요. 뺏겨요. 뺏기고 이게 어, 배현진 같아요, 저게. 이 사람은 삶이 크게 변하게 돼요, 앞으로. 배현진 볼게요. 이게 배현진 카드예요. 이 사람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사람도 수박인가요? 운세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그래도 일이 돼야 되는데 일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찾아보니까 배현진. 이 운세가 좋은 인간들한테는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김명신이가 엄청 도와줘요. 아니, 김명신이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돌아서요. 돌아서서 저걸 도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여자도 별로 안 좋으네. 뭐야 도대체. 아, 이 여자가 그래도 배현진이 되겠구나. 그래도 끝에 가서는.
근데 얘도 나중에 문제 생기거든요. 도움 받아요. 도움. 도움도 받고 이상하게 되기는 되는데 나중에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터져나와서 자리를 뺏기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시끄러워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그런 운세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배현진이 뽑힌다 해도 굉장히 안 좋은 운세가 된다는 것은 뭔가 굉장히 큰 변화가 오는 게 아닌가 국회에 그렇게 생각되는데요. 여기까지 도대체 몇 명을 읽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빨리 올려드릴게요, 제가. 고맙습니다.